정말 오랜만에 스타크래프트 원 선수로 다시 돌아오셨는데요.
어, 사실 스타투 선수로 계속 활동을 하면서도 에이에스엘을 꾸준히 챙겨봤고 그러면서도 많이 배우는 것들도 있었고 많은 어, 선수들이 스타투 게이머라고 굉장히 저를 얕잡아 보시는데 스타투 게이머가 얼마나 무서운지 한번 제가 새로운 모습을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승자 인터뷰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태양이는 센터 쪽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자, 센터 barrack일 수도 있고 센터 서치를 하고 땡 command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센터 barrack인 것 같네요, 일단은. 예, 일단 센터 barrack이고 대각정찰 일단 봤어요? 대각 찍고 방금 대각 찍고 아 이러면 태양이 말리죠. 많이 말리죠 이러면은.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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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와, 이러면 많이 말리죠 이러면은.
예, 노크하죠. 똑똑.
애쉬, 이거 태양이 애쉬 나와야 돼요. 이거 약간 중간 위에서 건물 짓길 바라가 약간 요행이고 애쉬 나와야 돼요. 두 마리 나와요. 두 마리. 한 마리는 안 돼요. 두 마리 나와야 돼요 이거.
진짜 정영재 선수에게 딱 걸렸습니다.
아 이거 두 마리 나와야 될 텐데 한 마리 더 나와야 될 텐데
말리게 하기 위한 이런 어떤 어, 방식으로도 지금은 센터 barrack을 공격적으로 자신의 플레이를 초반부터
한 마리로 못 지을 텐데 요거 한 마리 더 나와야 돼. 이건 약간 한 마리만 나온 거는 barrack 체력이 많이 차 있으니까 약간 요행 바라는 거거든요. 약간 내가 멀리서 지을 수 있겠지 하고.
견제 용도든
자, 일단 세 방, 네 방, 다섯 방.
정찰돈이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가장 먼 자리 잡고 있는 정영재 선수고요.
오, 잠깐만. 와, 한, 한 대 체력 지었다. 자, 일단 영재는 안전하게 괜히 이런 마인드예요. 무슨 마인드냐면은 vulture 싸움 대 vulture 싸움은 그냥 삐끗하면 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vulture 싸움 대 vulture 싸움 하는 게 아니고 안전하게 그냥 다 생각하는 거야. 뭐 vulture 싸움 안 해주면서 starport 이런 것까지 다 생각해서 탱크 골리앗, 골탱으로 그냥 확실하게 그냥 내가 운영 싸움 가겠다 이 뜻이거든요.
네.
근데 이러면은 유리한 건 확실히 태양이긴 해요. 마인으로 이제 쪼여놓고 운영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vulture 하는 싸움이거든요.
자, 모두까지 먼저 돼. 이거, 아, 근데 게임이 확실히 좀 편하다 지금 태양이가. 이러면은
그래서 상대가 시즈 모드 했다라는 사실도 지금은 이미 알고
좋은 자리도 선점했고 마인도 먼저 깔아서 편하고 게임이.
뒤에서 지금
자, 근데 영재가 크게 삥 돌기 요건 좋아요. 왜냐면 지금 탱크가 숫자가 많은 상황이 아니어서 모든 라인을 다 커버하지 못하거든요, 태양이가. 그래서 약간 이렇게 아, 움직이 압박 준 건 좋고.
노려보려고 좀 노력을 했던 것 같은데요.
자, 근데 여기서 한 방 뚫기?
수 있습니다. 지금 vulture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어, 태양이도 그 라인 밀어줘 일단은. 예, 근데 미루는데 오 탱크 정도 되면 약간 미룰 필요는 없어요.
상대방 병력을
오 탱크 정도만 되면은.
돌진할 가능성도 지금
삼 탱크는 조금 약한데 오 탱크부터 확실히 세긴 세거든요.
정영재가 병력이 어느 정도 탱크가 많은 이런 상태에서 되게 있어요.
어, 근데 영재 이거 꼬라박이 될 수도 있긴 한데.
네.
어, 근데 위아래
아, 근데 마인을 너무 잘 깔았다. 아래, 위에다가.
자, 그러면 탱크 두 개.
자, 골리앗 지금 붙었습니다.
와, 마인을 너무 잘 깔았다 방금.
자, 두기는
말씀드렸다시피 끌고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병력 양을 다음에 vulture로 지금은 돌진 작전을 해서 그냥 뚫어버리는 라인이에요.
와, 이거 순간적으로 잘 파고들었다. 근데 이거 약간 태양이가 라인을 너무 길게 긋긴 했어요. 약간 이게 그리고 오탱크가 뒤에 좀 화력 낭비가 돼가지고.
꽤 어려워 보였던 상황이었다고 봤는데 어, 이렇게 좋았네요.
근데 이게 태양이가 좀 괜찮았던 상황이었는데 순간적으로 일단 병력 집중해서 밀어내는 게 확실히 영재가 우승자긴 하다.
뚫어낸 상태가 성공했어요.
우승자긴 해.
하나에 그냥 끝내버리잖아요. 이게 그래서 테란 대 테란전에서 자신감과 더불어서 뭔가 이제 에이에스엘의 경험이 또 많은 이런 상태다 보니까 상대방의
네, 정영재.
와, 여기서 시즈 모드?
어쨌든 그 병력의 양이라든가 위치를 로 아래쪽으로 끌고 내려가서 자신이 포팩에서 vulture의 기술 개발이 됐을 때 돌진, 위쪽으로 돌진을 하는 이런 식의
여기 잡힌 거 너무 뼈아픈데 지금 자리가? 여기서 시간이 조금씩 흘러갈수록
네. 자, 우승자 출신의 지금 정영재 선수가 밀어붙이는 장면.
태양이가 좀 자리가 좋은 편이라 괜찮았거든요?
와.
근데 역벌처 판단이 너무 좋았다. 역벌처 판단이.
균열이 지금 너무 크게 생겼습니다.
네.
어, 뒤집는 자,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진 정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앞마당 쪽에서 벌써 이렇게 타, 데미지를 입게 되면 같은 종족 싸움이기 때문에 특히나 극복하기가 좀 어렵죠.
근데 진짜 잘 파고들었다. 과감하게 고민 없이. 음.
네.
예.
고민 없이 잘 파고들었다 진짜 이거는 영재가.
많은 까지 끌어내고 있고 지금 여기서 일꾼도 좀 많이 상했어요.
네. 네.
어, 근데 맞긴 했어요 어쨌든. 예, 맞긴 했고.
언덕까지 이용해서 지금 들어오는
자, 그래도 맞긴 하면 여기 좀 조금, 아니 근데 일꾼이 너무 많이 죽긴 했다. 근데 조금 변수가 있는 게 영재는 탱크를 다 잃었고 어쨌든 태양이도 삼 커맨드가 있고 탱크는 좀 있기 때문에
역습이 가능하거나 어, 뭔가 그 효과를 지금 상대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는데 그런 것도 지금은 아닌 상황이라서
그래서 조금 더 보긴 해야 돼요. 어쨌든 이게 테테라는 게임 자체가 라인이 그어지면 또 운영이 되긴 되거든요.
어, 전태양 선수가 좀 태양 선수는 dropship
좀 더 보긴 해야 돼요 이거는.
네.
끌어가면서 이득을 많이 보는 선수거든요.
맞습니다. 멀티태스킹 능력이 뛰어난 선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래 빈틈을 지금 만들어낼 것인지.
네.
아, 오늘 레이스
탱크 모아서 와.
자, 대비 안 돼 있어요. 대비 안 돼 있습니다.
여기 레이스까지 지금 있긴 합니다만 이 vulture가 있어서요.
투스타네.
어, 어, 하필이면
어, 시작됐습니다.
와우, 뭐야?
아, 이런 거
타이밍이었었고,
야야야, 전태양.
너무
와, 세 방향 아닌가요?
세 방향?
네. 여기 내려놓고.
자, 벌써 나노내리기까지.
자, 나눠서 지금 여기서는 여기 지금 정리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문제는
너무 좋죠. 네.
세 방향 했다?
지금 일꾼도 좀 많이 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정도는 피해를 많이 주긴 힘들었, 주진 않았고, 이래서 정면 뚫게 하는데,
네. 이런 식으로 습격하면서 센터에서 자리 뺏어, 예, 뺏어가는 거는 너무 좋죠.
회전 돌파.
어, 근데 요게 움직임 좋다.
전태양 앞마당에서 데미지 입으면서 트리플의 command 자체는 빨리 완성됐으니까 그쪽에서 에스씨브이 뽑아가면서 dropship 하나 던지고 지상으로 어, 저 vulture 난입, 이런 식의 어쨌든 효과적인 공격들이 한 차례만 더 이루어지게 된다면
요게, 요게 진짜 좋다. 순간적으로 멀티 꺼는 게. 근데 요 정도 피해는 좀 부족하긴 해요. 왜냐면 이게 태양이가 사 팩이고 영재는 팩이 더 많은 상태에서 레이스까지 모으고 있기 때문에
네.
센터의 지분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자리를 더 미-, 밀어내야 돼. 자리를 더.
견제가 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인구수에서 정영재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삼십 이상이에요.
네.
예, 좀 격차가 많이 났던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약간
어? 어. 지금 이게 보시면 탱크가 지금 영재가 약간 좀 쪼듯이 자리 잡아놔서
듯한 느낌이 나서 그래도 포인트를 획득했다라는 걸 좀 다행인 그런 부분이겠고요.
네.
라인을 더 밀어내야 돼요 지금.
상대방의 병력이 펼쳐져 있는 부분을 노려서 진격해볼 만하다고 보는데 저기서 단단히
저 일단은 열두 시 숨통 튀을 수 있을 정도로 약간 멀티를 먹을 수 있게 딱 그어놨는데,
아, 다 막고 있어요. 예, 여기까지 지금은 왔는데 레이스가 지금 뽑히고 있습니다. 투스타였어요.
여기 또 영재가 이기지 않나? 스캔 뿌리면? 와,
이 공간까지 억지로
이게 또 레이스까지 있다 보니까 지금 태양이는 골리앗을 섞어야 되거든요.
이제 열두 시 command를 아,
근데 영재는 벌탱만 찍으면 돼가지고 확실히 편하죠?
하면서 튀는 싸움을 하겠다는 네. 레이스.
네.
레이스 들어와서 안쪽에서 흔드는데 오, 이거 데미지 꽤 들어갑니다.
네. 병력이 나가 있으니까.
사 킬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레이스가 문제인 거죠.
와, 이거 골리앗도 한두 마리만 그냥 레이스로 잡을 수 있어요.
골리앗 하나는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cloaking도 돼 있기 때문에. 아, 요거 너무 크다 레이스.
제대로 치고 있어요.
예, 이전에 드랍을 갔을
확실히 영재가 근데 노련하다.
때문에 레이스를 다수 모았다라는 것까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었던 상황이라 아, 여기 유리한 위치거든요.
뭔가 확실히 뭔가 좀 우승자 포스 있네.
네.
들어가서 스캔 빠진 그 타이밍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야,
이 마크까지 지금 쳤어요. 다섯 개가 유지가 되고 있어요.
정영재가 이제 우승하던 시절에 이제 올라오는 과정에서도 레이스를 진짜 잘 썼거든요.
와, 여기 앞마당까지.
네.
예.
와, 인구 사십 차이.
이게
이게 태태가 인구 사십 차이를 버틸 수 있긴 한데 그래도 백 대 백사십은 좀 빡세긴 하거든요.
잘 쓰는 선수였었는데 종족의
자, 우승자
저 vulture를
야, 이제 여러분 너무 답답한 상황이 됐어. 이게 지금 태양이가 유리, 그 유일하게 노려볼 수 있는 게 dropship 변수거든요.
치고 나오는
줄 하나.
dropship 변수지만 레이스가 있기 때문에 dropship 변수도 못 노리고, 그렇다고 정면 뚫기에는 정면 라인이 너무 안 좋고, 약간 너무 답답한 상황이 와버렸어요.
서서히 목을 조르고 있는 확장을 가져갔다 하더라도 더 이상의 확장을 아, 가져갈 수
근데 결국에는 이게 뭐 vessel 체제를 선택한 순간 dropship이 아니고 무조건 한 방 쭉 해야죠.
이백 채운 상태에서
한, 약간 한 시, 열한 시 쪽으로.
뚫어내야만 합니다.
네. 아래쪽 라인까지 넓게 선수입니다.
태양 입장에서는 약간 선택에 가질 수가 없어요.
네.
무조건 뚫어내야 되는데 공 이업이 돼서 그것도 좀 쉽지가 않고.
V자로 좀 막아두고 있는
그래도 정제로 가서
근데 여기다 병력 이렇게 써버리면은 영재가 그냥 열두 시 병력이 빠진 걸 아니까 그냥 열두 시에 뚫어버리면 돼요.
움직이는 가운데
지금 이렇게 병력 일로 왔을 때 이거는 여기 뚫린 건 상관이 없어.
가서
이러면 열두 시에 뚫려.
자, 오른쪽으로
그쵸? 열두 시에 뚫리죠. 이러면은 병력 뺀 걸 아니까.
움직이고 있어요.
병력 빠진 숫자를 확인하고 그래 센터에 병력 없겠네.
네.
와,
물량을 가지고 좀 밀어붙이면서요.
아, 열두 시 열두 시
영재 잘한다. 뭔가 오늘 되게 잘한다.
네, 여기 하나가 지금 들어갔고 vulture가 들어갔습니다. 일꾼들 살아서 좀 도망가기 좀 어려운 상황이 돼버렸어요.
예, 애초에 에스씨브이가 많지 않.
딱 정확한 판단만 골라서 하네.
이 경기를 잡아내는 방법은 열두 시를 지킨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따라잡아야
네.
와, 이제 이러면은 태양이는 힘이 빠져버립니다.
되는데 상점 뺏긴 상태에서 상점만 가져가게 되면은 결국
열두 시 또 일꾼도 죽기 때문에
않게 되는 거거든요.
네.
어, 힘이 빠져가고.
일꾼이 지금 많이 상합니다. 뭐 한 개당 뭐 구 킬, 오 킬이에요.
네.
와, 하나님 여기서 폭식을 하고 있고요.
레이스. 와, 영재 뭐야 오늘 이렇게 잘해? 얘 뭐야 오늘?
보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까다롭게 상대방의 병력 조합을 하고 있고
컨디션이 매우 좋은가 보네. 오늘 추루미가 맛있는 거 줬나?
네.
이러면서 일곱 시 쪽으로 견제를 갈 엄두도 지금 못 내고 있어요.
와, 이거 또 공협이라 녹아버리죠.
시즈 모드 하고
아,
여기서 하나. 오!
defensive로 억지로 지금 강행 돌파 시도를 하다가 오히려 탱크가 더 죽었습니다. 자기가.
와, 인구 차이가 더블 스코어야. 백 대 이백. 와, 지지.
첫 번째 대결 정영재 선수 어, 뛰어난 경기 운영을 선보이면서 이번 경기 승리까지 하고 승자전은 가장 먼저 올라가게 됐습니다.
영재 잘하는데 오늘?
네.